자기야, 천천히 와요, 천천히. 넘어질라. 계단이잖아, 천천히. 천천히. 너무 신났어요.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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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봐요, 봐요, 봐요. 뭐예요? 나 그러니까 천천히 오라고 했잖아요. 어깨 잡고. 들어 옮길게. 자, 안 무거워요. 좀 업힐래요? 그러면? 그래도 사람들 많으니까 이렇게 들려서 옮겨지는 것보단, 자, 업히고 차까지만 이동해요. 자, 이동합니다, 이제. 자, 자. 그니까 너무, 너무 신났다 했어, 아주. 계단에서 아주 그냥 방방 뛰어가지고는 그냥. 많이 아프진 않죠? 조금? 그런 거 같아? 소원인 거 아니에요? 더 다쳤으면은 더 혼날까봐? 알겠어. 자, 이제 차에 타시고. 자, 네, 환자님, 환자분 도착하셨어요. 아, 맞다. 부축해드려야 되지? 퇴근길에 뛰지 말라고 했는데 신나가지고 막 방방방 오다가 다리를 삐셔가지고. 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자, 이리 와. 어깨 잡고. 자, 지금 좀 어때요? 괜찮아요? 자, 여기 앉아있어요. 내가 물이라도 있나? 없으면은 사올게요. 여기 좀 있어요. 자, 물. 이제 들어갈까요? 이제 들어가셔야죠. 또, 아, 부추. 맞네. 아주 퇴근길에 방방 뛰셔가지고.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자, 갑시다. 자, 크게 안 다쳐서 다행이네요. 그냥 가벼운 그쵸. 우리 일상 속에 그냥 빈 거라니까. 다행인데. 진짜 아주 그냥 속 썩이는 데는 아주 아주 재능이 있으십니다. <laughs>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아니야, 아니야. 그치. 퇴근길에 신나가지고 뛴 건데, 그냥. 그치. 잘못 없지. 퇴근길에 뛰지 말라 했는데 뛰었지만은 잘못은 없지. 어, <laughs> 알겠어, 알겠어. 자, 이제 집에 가셔야죠. 네. 그쵸. 네. 부축해드려야죠. 그쵸. 자, 갑시다. 이제 집으로 갑시다. 네. 탑승하시고요. 네. 자, 좀 불편하신 곳은 없으세요? <laughs> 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그러면은 출발을 하겠습니다, 환자분. <laughs> 자, 이제 자, 그쵸. 간혹. 아, 나 정도 인력 진짜 비싼 건데. <laughs> 어, 아니야, 아니야, 알겠어. 자기한텐 무료지. 자기는 평생 공짜 간호 서비스. <laughs> 기본 탑재. 음, 좀 쉬고 있어요. 집안일이 조금 밀렸구나. 딱 보니까, 이거 약간 노림수는 아니죠? 그쵸. 아니죠, 아니죠. 아니, 아니, 아유, 아니. 누가 노림수래, 누가. 누가 노림수래. 언 놈이야. 어느 녀석이. 있자, 이불도 덮으시고. 불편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네. <laughs> 자. 이제 일어나셔야죠. 화장실 가셔서 화장 지우시고 씻으시고 옷 갈아입으신 다음에 주무셔야죠, 이제.
응? 뭘 귀찮아. 안 돼. 안 돼. 씻어야 돼요. 어허, 환자분. 말 들으셔야죠. 음, 그쵸. 말 들으셔야죠. 자기가 다리 뼈지. 어? 전신에 뭐 마비라도 오셨어? 어? <laughs> 그것도 못해? 아파서? <laughs> 아, 아파서 못해. 기본 세안은 하실 거예요? 네. 그러면은 화장은? 아유, 이거 화장 지워드리는 서비스도 이거 좀 비싼 편인데. 아, 그치. 그치. 자기는 무료지. 자, 다녀올겠습니다. 자, 자, 네, 손님, 저희 피부케어 샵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편하게. 네. 그니까 이걸로 아주 때를 밀듯이 그냥 빡빡빡 닦아버리면. <laughs> 알지, 알지. 자, 그러면 어떠세요, 손님? 만족하십니까? 이러고 기본 세안하고 오면은 스킨이랑 로션이랑 해가지고 그거까지 해드릴게요. <laughs> 네. 그럼 이제 씻고 오셔야죠. 아이고, 다리가 아파. 그치. 옆에서. 자, 그러면은 자, 안으시고. 응? 왜요? 뭐 공주님 안기로 화장실까지 이렇게 배달해드려요? <laughs> 응? 일로 와. 그러면 자, 나 그래도 헬스하는 영상 많이 봐요. <laughs> 헬스는 아직 안 하고. 그래도 운동을 얼마나 많이 하는데 집에서. 자기는 가볍지.
자, 도착하셨습니다. 네. 그러면은 화장실에서 씻고 와요. 자, 다 씻었으면은 다시 돌아갈게요. <laughs> 공주님 안기로 또 침실까지. 자, 응? 아유, 안 무겁지. 깃털이에요, 깃털. 깃털이지, 우리 자기. 우리 자기는 깃털보다 가벼워요. 자, 이불 덮으시고. 응? 얘 주무셔야죠. 안 와? 안 와? 안 와. 자, 안겨요. 그치, 재워줘야지. 당연한 거야. 내가 까먹었네. 재워줘야 되는데, 당연히. 아그, 우리 자기 퇴근했다고 신나서 방방방 오다가, <laughs> 방방방 오다가 다리 뼈가지고, 다리 다쳐가지고 아주, 고생이네, 고생. 근데 그 고생이 내 고생이네. <laughs> 아, 아니, 장난이야, 장난, 장난. 난 좋은데. 나 자기 이렇게 계속 돌봐주는 거, 돌봐주는 거요. 좋은데, 되게. <laughs> 원래, 내가 인터넷에서 글을 봤는데, 원래 이제 결혼에, 다다른 커플들은 그냥 막 봐서 막 설레고 막, 그러고 싶고 막 그게 아니라 그냥 이제 뭐만 해도 귀엽고 이쁜 모습만 보고 싶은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내추럴한 모습이 이뻐 보이는 그 지경에 다다른다고 하던데.
인터넷에 누가 글 쓴 거 봤어? 그 사람은 여자친구가 이제 머리 감기 싫다고 해가지고 4일인가 5일 감았는데도 주변에서 되게 뭐라고 하는데 <laughs> 막 뭐라고 머리 감으라고 하는데 본인은 그게 너무 귀엽다고. 그 머리 안 감은 것마저도 그 머리 떡진 것까지도 너무 귀엽다 그러더라고. 나? 나는 잘 자요. <laughs> 아니, 아니지. 나도 귀엽게 생각하는데, 근데 그래놓고 이제 자기 피부 안 좋아지면은 화내니까. <laughs> 피부 안 좋다고 막, 나랑 사진도 안 찍고, 전에는 막 데이트도 은근슬쩍 미루려 그러고, 아니, 막 그러니까는 내가 잔소리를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해야지. <laughs> 아무튼 그래서 나는 자기 이렇게 뒷바라지? 이거 <laughs> 내조. 내조 맞나? 내조 이렇게 해주는 거 너무 좋아. 몰라요. 아니, 내가 막 서포터 체질은 아닌데, 근데 자기는 자기 이렇게 뭔가 자기를 위하는, 막 자기가 하기 싫다고 막 설거지 안 하면 내가 대신해주고 <laughs> 이럴 때 뭔가 몰라 좋아. 아, 모르겠어. 이상해. 내가 그냥 자기한테 홀린 건가? 우리 자기한테 내가 홀려가지고 정신도 못 차리고 아무리 봐도 그냥 내가 자기한테 홀린 것 같아. <laughs> 내가 아무리 집안일을 좋아해도 이건 집안일이 아닌 일들도 많은데 좋아. 하, 뭐지? 진짜 자기한테 홀린 것 같아. 진짜로 자기한테 그냥 홀린 것 같은데? 헉? 자기 알고 보니까 구미호 이런 거 아니야? <laughs> 헉, 나 이제 간 사라지는 거야. 안 되는데. <laughs> 아이고, 피곤해. 아이고.
아구, 아구 귀여워. 아구 이뻐. 자요. 잘 자요. 사랑해요. 엄청 많이 사랑해요. 잘 자요.